714번 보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B에 대해서 선분 AB가 직선 y는 2x 플러스 1과 수직으로 만나는 점을 P라고 할 때 AP 대 BP가 2대 1이라고 합니다. 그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얘 기울기가 2니까 이 5,1을 지나면서 수직으로 만나려면 얘는 기울기가 얼마야 돼요? 마이너스 2분의 1이어야 되죠. 그래서 수직인 직선을 한번 그어보면 대략 이런 식으로 직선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직선의 방정식도 구할 수가 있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마이너스 2분의 1의 x, 5 넣었을 때 1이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2분의 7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요 직선의 방정식이 되고요. 우리는 B점의 좌표를 일단 구해야 되는데 AP 대 BP가 2대 1이니까 결국 이런 얘기죠. 선분 AB가 있을 때 AB가 있다. 그럼 AP 대 BP가 2대 1이라는 얘기는 내분점이죠. P가 선분 AB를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라는 거니까, 자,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A라는 점의 좌표 5,1, 다음 B라는 점의 좌표 A, B. 자, 그리고 수직으로 만나는 점 여기가 P인데 우리는 P점 좌표도 구할 수 있어요. 얘랑 얘랑 같다라고 두면 되죠. 그래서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점 구하면 얼마예요? 교점이 1,3이죠. 따라서 얘랑 얘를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 1,3이다. 그러면 3분의 2a 플러스 5, 그 다음 3분의 2b 플러스 1. 자, 얘가 P점 좌표 1,3이랑 같다라는 거죠. 자, 그럼 얘가 3이 돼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이고, 자, 얘가 9가 돼야 되는 거니까 b는 4가 되겠죠. 따라서 a 플러스 b의 합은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